제가 오늘 또 마을 어르신들이나 직원을 모시고 할 내용은 어촌 체험 관광 활성화 프로그램 저희들이 만드는 걸로 해서 저희들이 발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저희 하는 최종적인 비전은 지속 가능한 자립형 통영 어촌 발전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거를 시작했고요. 저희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는 행복한 어촌 그리고 체험마을 1등 어촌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퀴즈를 제가 2등을 추월하게 되면 몇 등이 되겠습니까? 2등을 추월하면
내려온 문제는 내지 마세요.
우리가
2등을 추월하면 2등이죠.
그렇죠. 2등을 추월해서 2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목표는 1등입니다. 1등을 추월해야 돼요. 1등을. 1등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뉴딜 300 사업에서 지역 역량 강화 사업이 이제 마지막 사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저희들은 차별화된 체험 관광을 제공하려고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하는 게 이제 통영시나 한국어촌 어항공단과 진두항 주요 계신 어촌 지도자들과 같이 이렇게 이런 일을 하려고 합니다. 목차는 일단 왜 이런 걸 하는지에 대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들은 어떻게 수행하겠다. 그리고 이제 컨설팅 할 때 어떤 또 계신 분한테 이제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고, 자, 이런 거를 아까도 말씀 잠시 쉬는 시간에 보니까 우리들은 고령화됐는데 고령화된 사람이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 외지 왔을 때 이런 우리가 운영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맞춰서 저희들이 할 거고요. 우리는 그래서 어떤 성과에 대한 걸 만들고 소위 인력 저희들은 누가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뉴딜 300이라고는 다 아시겠지만 낙후된 어촌과 연계해가지고 이제 수산 관광이라든지 산업 발전, 주민의 역량 강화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여기 사회, 문화, 경제, 환경.